물 위에 뜬 기름처럼 높은 수준의 사고 습관을 가져라. 꿈을 생생히 꾸면 그것은 반드시 이뤄지거든. 이거는 막 많은 성공자들이 한 말이다. 너도 너무 많이 들어보니까 질릴 정도지. 오늘부터 시작된 이 몇 개의 컨텐츠는 이제 성공자들이 어떻게 R&VD를 실천했는지 자세하게 한번 다뤄볼게. 먼저는 스티븐 스필버그인데 뭐 주라기 공원 이런 거 알지? 1946년생이다. 지금은 나이가 70대 중반이고 막 요즘은 막 유행을 좀 못 따라가긴 해. 하지만 예전에 아카데미상을 3번이나 탔붙다. 쉰들러 리스트로 감독상하고 최우수상 탔고 라이언 일병 구하기로 감독상 또 탔다. 그 외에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 같은 거 그리고 E.T. 등으로 아카데미 감독상 후보로 오른 적이 많거든. 스티븐 스필버그가 12살 때 8mm 단편 영화까지 이미 만들었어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영화에 대한 그런 관심이 엄청났다고. 온통 머릿속에는 영화뿐이었다. 스티븐 스필버그가 12살 때부터 R은 VD 공식을 실천했거든. 참고로 R, realization, V is a vivid, and D is a dream. 네가 생생하게 꿈꾸면 그 꿈이 이루어진다는 말이거든. 그의 초등학교 동창 짐 솔린버거라 하는 사람이 있는데 한 대중매체하고 인터뷰를 이렇게 했어. 스필버그는 12살 때부터 자신이 막 아카데미 시상식에 참석해가 상을 타고 관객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달하는 그런 광경을 간절하게 상상했단다. 그가 그 광경을 너무나 생생하게 꿈꾸고 말했기에 그 친구들 모두 다는 그의 소망을 매우 잘 알고 있었대. 스티븐 스필버그 역시 1989년도에 한 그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다. 나는 12살 때부터 영화 감독이 되기로 마음먹었다. 단순히 소망한 게 아니다. 나는 내 꿈을 분명하게 그렸다. 하지만 그의 생생한 꿈은 이제 오랫도록 이루어지지 않았거든. 그 R&VD 공식을 실천한 뒤 무려 9년이 지나도록 그는 막 영화판 근처에도 못 가고 있었다고. 영화사 관계 중에 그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고 가는 막 영화계에서 철저하게 소외된 존재였다고. 아마 스필버그가 보통 사람이었다면 이쯤에서 막 포기하고 말았을걸. 너도 애터미 조금 해보니까 이거 장난 아니잖아. 막 그러면서 쉽게 포기해본다. 뭐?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고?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이카면서 말이지. 하지만 스필버그는 달랐대. 그 사람은 더욱 막 생생하게 꿈꾸는 길을 선택해봤어. 어느 날 스필버그는 영화 감독처럼 쫙 차려입고 유니버설 스튜디오로 쳐들어갔다. 야의 태도가 너무나 당당했기 때문에 경비원들은 감히 막 제지할 생각도 못했어. 스필버그는 이제 거기에서 빈 사무실 하나를 찾아낸 뒤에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 사무실이라는 그런 간판까지 내걸어봤어. 그러고는 교환실로 가가지고 전화기와 전화번호까지 받았다. 야는 뭐 너무나 당당했기 때문에 아무도 이 사람을 의심 못했어. 스필버그는 그 사무실을 무려 2년 넘게 사용했다. 그 2년 동안 이제 가는 R&VD 공식을 거의 막 완벽하게 가깝도록 실천했다. 세계적인 감독이 일하는 모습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면서 그리는 그 꿈의 영상은 과거에 혼자만의 상상 속에서 그리던 그것과는 차원이 달랐다고. 그것은 꿈과 현실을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영상이었다. 어느 날 스필버그는 이름뿐인 그 사무실 나와가지고 해변에 산책하고 있었거든. 그러다가 우연히 뭐 한 남자와 말동무를 하게 됐어. 이야기를 나눠보다가 그 사람이 막 스필버그 그 못지않은 영화 광이었거든. 서로 통한다고 느낀 스필버그는 오래된 친구에게 하듯이 막 자신만의 처지와 고민을 털어놔봤어. 그러니까 있지, 느닷없이 그 사람이 와, 내 마 당신의 열정에 반해붙다 하면서 내가 네 영화 제작 비용 다 댈게. 그러니까 네 마음껏 영화 한번 찍어봐라 이카면서 제안했어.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은 미국에서도 막 손꼽히는 갑부였어. 스필버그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그렇게 그가 첫 공식 데뷔작 엠블린이 탄생했고 이 영화는 베니스 국제영화제 수상작이 됐다. 기억해라. R은 VD 공식을 실천하면 성공의 기회가 막 운명처럼 찾아든다고. 이거는 또 다른 좀 짧은 얘기인데 1955년도다. 21세기 빌 게이츠만큼 그 당시에 많은 재산을 모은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오나시스라는 사람이 있었거든. 그 사람이 모나코에서 열린 국제자동차 경주대회에서 2위로 입상한 메르세데스 자동차 경주팀을 선상 파티에 초대했다. 메르세데스 자동차 경주팀의 팬이었던 그 부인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그랬거든. 그 파티 도중에 리페라는 그런 이름을 가진 선수가 그 오나시스에게 물었어. 뭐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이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습니까? 그러니까 오나시스는 조용히 대답했다. 마치 물 위의 기름처럼 세상 사람들의 생각 위에 항상 떠 있어야 됩니다. 세상 사람들은 오나시스나 스필버그 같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하고 하면서도 이들처럼 막 생각의 초점을 꿈의 영상을 그리는데 전혀 맞추지 않아. 하지만은 오나시스나 스필버그 같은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을 걸고 생각의 초점을 꿈의 영상에 맞춘다. 그 결과 우리는 지금 그들의 꿈속에서 살거든. 맹물 같은 그런 생각밖에 할 줄 모르는 그런 세상 사람들의 사고 습관을 따르지 말라고. 어? 그러면 안 돼. 에?
그러면 안 돼. 젊은 놈이 벌써부터 처 건망증에 처 시달리고 그렇게 해서는 안 돼.
물 위에 뜬 기름처럼 높은 수준의 사고 습관을 가져라. 세상 사람들이 실천하지 않는 R은 VD 공식을 실천해보라. 그러면은 너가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다. 이런 마 의미로 던져진 오나시스의 선문답 같은 대답으로 호화로운 파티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막 흥청망청하고 있던 메르세데스 자동차 경주팀을 숙연하게 만들어 보단다. 내도 너한테 한번 질문해 볼게. 너는 지금 네 머릿속에 뭘 그리고 있노? 인생 살면서 막 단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 안 해봤다면 밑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해봐래. 알겠나? 그러고 구독, 좋아요 눌러래.